무리함수 y는 마이너스 루트 ax 플러스 b 플러스 c의 그래프가 그림과 같을 때 abc를 구하고 합을 구하시오 라는 문제가 있어요. 이런 문제는 일단은 식을 보고 그래프랑 맞춰보는 게 아니고, 이거 아니고 그래프만 먼저 보세요. 그래프로 식을 작성한 후에 그 다음에 문제에 나와 있는 형식이랑 맞춰보는 겁니다. 자, 한번 같이 해볼게요. 일단은 그래프를 보니까 얘가 마이너스 2,1이 꼭지점인 것 같습니다. 그죠? 꼭지점이 마이너스 2,1이고 그다음 y절편이 0, 마이너스 1이에요. 그죠? 자, 그러면 일단은 방향도 생각을 해볼 건데 오른쪽 아래로 향하고 있으니까 y는 루트 바깥쪽이랑 루트 안쪽이랑 부호를 생각하면 부호가 아래쪽으로 내려가니까 바깥에가 마이너스, 그 다음 오른쪽으로 가니까 플러스, 이렇게 볼 수 있어요. 그래서 y는 마이너스 루트 a 곱하기 꼭지점 적용해서 x 플러스 2 플러스 1이다 이렇게 보겠죠? 그럼 y는 마이너스 루트 ax 플러스 2a 플러스 1이라고 볼 수 있고, 여기서 a를 구하고 싶다면 0, 마이너스 1을 대입하면 됩니다. 마이너스 1은 마이너스 루트 2a 플러스 1이고요. 루트 2a는 2가 될 거니까 a 값은 2가 된다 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오케이? 자, 그러면 식은 y는 마이너스 루트 2x 플러스 4 플러스 1 이렇게 되니까요. A가 2고 b는 4. 지금 여기 있는 식이랑 맞춰보는 거예요. C는 1이라고 볼 수 있겠네요. 그래서 그 합은 7이다 이렇게 됩니다.